한영외고 구 번 문제 탄소화합물에 해당하는 거야. 탄소화합물. 그럼 기본적으로 탄소가 중심에 있고요. 주변에 수소, 산소, 질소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야. 됐지? 한번 써보면 간단하겠죠? 자, 탄수화물, 탄소와 물의 화합물이야. 그래서 C와 H와 O로 돼 있어요. 탄소화합물 맞지? 물, 에이치 투 오지, 에이치 투 오. 탄소 없다, 그죠? 단백질 씨에이치오엔으로 돼 있죠? 책에 따라 황이 나오는 책도 있고 S. 하여튼 탄수화물 맞지? 됐죠? 핵산 씨에이치오엔까지는 단백질과 같아. 거기다가 인산 P가 있죠. 그죠? 탄수화물 맞지? 이렇게 될까? 지질. 중학교 때는 지방으로 배웠던 거, 그죠? 지방보다 큰 개념이 지질 씨에이치오로 돼 있죠? 탄수화물 맞네. 됐지? 마지막 무기염류. 아니야. 너네가 알고 있는 건 뭐 칼슘이온, 뭐 철분, 뭐 이런 것들 말하는 거지, 그죠? 어, 탄소 없어요. 틀렸죠? 무기물인 거지. 자, 따라서 구 번에 한영외고 구 번 탄수화물 찾는 거는요. 답은 기역, 디귿, 리을, 미음이 맞습니다.